안녕하세요, 젤리뽀님. 오늘은 특별한 사연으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댓글 중에서 언니, 저는 이제 경력 단절로 집에 있다가 사회에 진출하려고 해요. 얼마나 떨리겠어요, 나 그지?
네, 떨릴 것 같아요.
너무 떨릴 것 같아. 근데 첫 관문이 뭐야? 사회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면접.
그렇지. 면접을 봐야 되는데, 어머, 면접날 뭐 입을까? 세상에 경력 단절로 집에서 주부생활 오래 하다가 면접을 보러 가려고 생각해봐. 세상에 뭐 입을까가 얼마나, 그지?
네.
그리고 또 화장은 또 어떻게 해야 돼? 뽀따 언니가 있잖아요. <laughs> 오늘은 면접 때 어떤 메이크업을 해야지 그렇게 깔끔하면서도 부지런하고 똑똑하고 품위 있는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다 아시는 우리 언니 <laughs> 김은희 언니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언니는 지금 자외선 차단제 발랐나요?
발랐어요.
네, 근데 프라이머는 안 바르셨죠?
안 발랐어요.
프라이머 절대 빼놓으면 안 되죠. 우리는 20, 30대가 아니니까 면접에서 매끈한 고급스러운 피부 표현을 하려면 프라이머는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네.
<laughs> 대답이 절로 나오죠?
네.
<laughs> 우리 젤리뽀들이 뽀따TV 보면서 막 말한대, 혼자.
대답하신대요?
대답하신대. 엄청 많이 대답하신대. 그리고 뽀따TV는 유일하게 모녀가 함께 보는 영상이래요.
음,
오, 그래서 모녀들이 더 친해졌대. 뽀따TV 때문에. 너무 좋아.
음, 음. 싸우진 않고?
서로 막 같이 터미널 가자고 그러고, 목걸이 사러 가자 그러고, 엄마랑 딸이 친해지는 뽀따TV.
아, 아, 맞아. 나도 가고 싶더라. 음,
겨울에는 프라이머를 단독으로 바르지 말고요. 파운데이션 리퀴드가 있는 분들은 섞어서 바르세요.
음,
그러면 더 표현이 촉촉하면서 좋아요. 이렇게 짜자잔.
그렇게.
40, 50대가 메이크업을 할 때 빠뜨리지 말아야 될 곳은 목이에요. 목도 꼭 이렇게 그라데이션, 얼굴만 동동 안 뜨게. 그리고 40, 50대, 60대는 잡티가 있잖아요. 색소 침착이 돼서 세월이 흐르면서, 그러니까 반드시 컨실러를 사용하세요. 페이스 파우더는 겨울이라서 약하게만 할게요.
아, 건조해질까봐?
40, 50대 뽀따가 주장하고 또 주장했던 생기템은 바로 블러셔 볼터치입니다.
볼터치를 했어. 처음에는 너무 어려워서 아주 살짝만 했어. 근데 점점 이제 이렇게 기술이 되면서 <laughs> 기술.
그렇지. 그렇게 되지.
<laughs> 그러면서 조금씩 이제 가미가 되면서 생기 있게 하는 느낌이 나더라, 스스로도.
터득한겨. 그러니까 자꾸 해보는 게 중요해.
맞아.
근데 이제 우리 젤리뽀님들이 딱 하시는 요 더 페이스샵이 좋은 이유가 진하지가 않잖아.
음,
그러니까 연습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야.
맞아. 아, 처음에 할 때는 엄청 꼬질꼬질하게 느껴졌었거든.
아, 이게?
볼터치가.
요거 무인양품 거. 희원쌤도 아시죠?
네.
네, 요거 색깔 되게 이쁘잖아. 요거를 가로로 해주면 나이가 5살은 젊어 보이는 거예요.
음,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요 오렌지만 이렇게 살짝 오렌지 쪽으로 해서 옆으로 일자 가로로 윗부분에,
음,
그리고 이제 코를 빡 세워야지. 응. 우리 식구는 다들 코가 없어요. 언니, 프라이머를 누가 발명했는 줄 알아? 로라 메르시에. 효연이도 몰랐지?
아,
진짜요? 네.
로라 메르시에.
아,
그분이 프라이머를 그 여성들의 피부를 매끈하게 요철감 없이 쫙 표현하는 거를 만들었대.
아, 음,
1995년도에. 근데 그전에는 없었대.
음, 음,
그리고 사람들이 볼터치를 먼저 하잖아요. 40, 50대들이. 그러면 눈도 안 하고 입도 안 했기 때문에 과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눈과 입이 세트로 맞춰지면 하나도 과하지 않아요. 그렇게 느껴지잖아, 언니. 왜?
음, 음,
먼저 하면, 그지? 응. 우리 젤리뽀님들은 다 아시는 눈썹 터치. 언니도 알지?
음,
한번 이렇게 진한 색으로 눈썹을 그려주는 건 아니고 터치만 한 다음에 살짝 내려와서,
음,
우리 은희 언니는 뽀따처럼 코가 납작해서 <laughs> 여기를 꼭 살려줘야 돼요.
음,
근데 한국 사람들 거의 다 코가 아주 오똑한 사람은 드물걸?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좀 세워주면 훨씬 오똑해 보이지. 응. 그래서 요걸로 언니 요거랑 같이 할게요.
음,
이제 눈을 감아보세요.
아까 그 볼터치예요?
아우. 아까 그 볼터치로 사용을 하는 거야. 근데 은희 언니가 매의 눈으로 저번에 나한테 그러더라고. 너 아이섀도우 뭐 했어? 응? 왜 이렇게 고와 입자가? 어머, 그걸 알아보더라고. 감으세요.
20, 30대와 달리 40, 50대는 아이섀도우를 할 때 쌍꺼풀 위로 올라가야 될까요? 안 올라가야 될까요?
상관없나요?
안 올라가요.
아니요, 올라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눈 두덩이가 우리는 주름이 생겼기 때문에 거기에 섀도우를 바르면 더 자글자글해 보여.
음.
그래서 쌍꺼풀 라인에서만 놀아야 돼. 되도록 위로 올라가지 말고.
어.
주름이 더 많은 사람들은 특히나 더.
이모 뭐랑 뭐를 섞고 계신 거예요?
아, 요거는 투페이스라고 이거는 아직 공개가 비공개예요. 젤리뽀님들 아무도 몰라. 내가 공개를 안 했는데 요 브랜드만 내가 또 다 공개 한번 할게요.
어, 처음 봐요.
엄청 재밌어, 케이스가.
음.
그리고 케이스가 초콜릿이잖아, 현아.
네네, 네.
근데 진짜 초콜릿 냄새가 나.
귀엽다.
그치?
그거랑 볼터치를 섞으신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탁 감으세요. 이제 눈을 뜨세요. 아래를 할게요. 아래 underline하고 위하고 항상 그렇지, 한 벌.
한 발.
상의와 하의 세트로 입으면 고급스럽잖아. 품이 있어 보이지? 응, 언니, 그지? 정장은 그렇게 입잖아. 그래서 정장을 그렇게 입잖아. 그것처럼.
한 벌.
한 벌. 위아래를. 어머, 예뻐지시네요. 점점. 눈 감으세요. 올 봄은 현아, 젤리뽀님, 제가 그 얘기 했지요. 어떤 컬러가 메이크업 트렌드라고 했죠? 핑크와, 그렇지.
코랄.
핑크와 코랄 사이. 핑크와 코랄 사이. 그렇지. 그래서 그게 되게 한국 여성들에게 여성스러워 보이면서도 품이 있고 되게 생기 있는 컬러야. 언니도 지금 엄청 예뻐졌어, 눈이. 이러고 지금 아이라인 들어갈게요. 눈이 많이 덮이는 눈이야. 사실 나이 들고 그러면 이렇게 점점점 많이 덮이거든. 그래서 어머 언니 저는 화장만 하면 눈이 번져요. 팬더가 돼요. 또 뭐지? 뭐 된다 그러지 사람들이?
너구리.
너구리! 된다고 막, 어우, 막 그러잖아. 근데 요것이 좋아. 더 페이스샵. 효연이가 올려주세요. 요건 안 번져요. 뽀따가 가르쳐주는 아이라인은 어렵지가 않은 게 혹시 아이라인을 정교하게 못 그리더라도 그 위에 항상 진한 컬러로 한 번 더 입혀주잖아요. 그걸 스머징 한다고 해요. 그러면 살짝 잘못 그린 아이라인도 잘 커버가 돼요. 그래서 요 컬러 언니, 요렇게 진한 컬러. 이 중에서 제일 진한 와인빛으로 예, 한 번 더 라인을 살짝 위에.
속눈썹 절대 붙이시면 안 돼요. 반짝이도 하시면 안 돼요. 얌전하면서 성실하고 일 잘하고 신뢰감 주고 똑똑해 보이게, 야물딱져 보이게.
신뢰감 주고
<laughs> 이제 눈썹 들어갈게요. 어머, 이뻐졌네요, 우리 언니. 잠깐만요.
바로 면접 보러 가야 되겠다.
그러게, 뭐 그냥 가야 되겠어.
바로 붙었어?
바로 붙어. 누가 안 뽑아줘. 아니, 40, 50대, 60대 대상으로 만약에 뽑는다. 연령층이 무조건 되는 거지.
아, 그래.
젤리뽀들은 무조건 되는 거야.
이렇게 하고 가면 차별화가 되겠다.
그럼.
그치?
돋보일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제일 실수하는 게 뭐냐면 입술을 빨간색을 바르고 간다든지. 그지 언니?
안 되지.
눈썹을 너무 끝을 펜슬을 사용해서 착 뽑는다든지.
그럼 독해 보여.
<laughs> 독해 보여. 강한 거 이상이야.
어, 어,
엄청 독해 보여. 그러면 떨어지는 겨, <laughs> 면접에서. <laughs> 그러니까 항상 눈썹을 끝을 뽑을 때도 뽀따가 주장하는 건 자연스럽게 사라지듯이. 네. 외곽 한번 줄여줘야지. 또 우리 젤리뽀들 떡판 싫어하잖아. 빵떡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조금 좁히면 더 똑똑해 보이겠지?
야물딱?
야물딱. 그래서 요거는 다이소 거, 요거는 국민 쉐딩, 투쿨포스쿨.
음,
색깔이 아주 자연스럽다.
음. 나 국민 아니야? 난 왜 처음 봐?
아우, 열심히 봐야 되겠네, 언니. 우리 이거 많이 했는데, 효연아, 그지?
음, 음.
매번
매번.
이것도 하나 사야 되겠다, 근데 이거. 쉐딩.
40, 50대, 60대 입술은 어떻게 발라야 예쁠 것 같아, 언니?
촉촉해 보이게?
촉촉해 보이게. 그래. 그러면서도 생기 있게, 그지?
네.
제일 중요한 거.
음, 음,
그러니까 일단 뭐가 제일 나쁘냐면 까분홍색 한 색깔로 샥 바르는 거. 어머, 은희 언니 말대로 독해 보여.
음.
그러면 세 보여. 강해 보이고 막 한판 붙으면 무서울 것 같아. 대단할 것 같아.
저 언니가 우리 회사 들어오면 짱 먹을 것 같아. <laughs>
그래서 항상 요렇게 40, 50대, 60대가 사회에 진출하는 면접 메이크업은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어떻게 할 건지.
네.
생기 있어 보이기 위해서 핑크와 코랄 사이에 색깔을 넣을게요. 저는 오늘은 나스 거를 써볼게요. 언니가 하도 제가 바른 거를 바르라고 해서. 색깔이 언니.
팔이에요.
어머.
맘에 쏙 들죠? 그리고 발색력이 되게 좋죠?
음,
나스가 원래 발색력 좋아.
음. 이름이 라스야?
나스.
샤이베이지 있는 사람은 그걸로 바르고 샤이베이지 대체로 없는 사람은 LA 언니로 바르세요. 이제 입술 가장자리를 바를게요. 그리고 오늘은 면접이니까 요 붉은 거 기역을, 아, 댓글에 이런 사람들 있어. 아주 좋아 그런 댓글. 기역이 뭐예요? 완전 신규 젤리뽀. 기역을 몰라. 그치? 김미경 동생이에요? 요거처럼. <laughs> 이거 기역을 몰라.
기억이 뭐냐고.
이렇게 휴지에다 좀 이렇게 하세요. 요게 기역이야. 여기 찍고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아래로 조금 더. 요렇게 기역, 기역. 이제 아셨죠? 그래서 안쪽이 약간 불그스름 해야지 생기 있어 보여요. 그리고 면접이니까 너무 진하면 안 되니까 살짝. 그리고 이빨에 이염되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거 뭐죠?
립글로스 2장.
네, 2점. 오늘은 맥걸 쓸게요. 네. 로얄 젤리티 꿀팁! 이제 메이크업이 끝나고 머리를 좀 만져야 되잖아요. 머리도 너무 과하지 않게 약간 항상 과하지도 않고 모자르지도 않은 품위 있는 고급스러운 그 정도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근데 탑이 죽으면 안 이쁘잖아 언니, 그지? 이 탑이 좀 살아야 이쁘지.
이것도 방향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제리뽀는, 그쵸? 밖으로, 얘는 뒤로. 롤이야 지금. 그러니까 롤. 이거 차움 그래기. 얘가 이거 말고도 아, 버렸나? <laughs> 아, 너무 짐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리고 중요한 날은 무슨 스프레이 쓰라고 그랬죠? 진짜 중요한 날은 그것만이 가볍기 때문에 힘이 착 들어가거든요.
가스 스프레이.
항상 요 속에 살짝 뿌리고 다시 좀 기다렸다가 열을 살짝 가해주면 더 빵 뜨죠.
진짜 중요한 거는 여기가 만약에 가르마잖아요.
네.
그러면 가르마를 가운데 두고 얘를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효연아? 너는?
가르마 구별하지 말고.
구별하지 말고 자기 가르마를 이렇게 가운데 두고 뜨라고. 그래야 나중에 그게 쫙 예쁘게 컬이.
아, 맞아, 맞아. 이게 가리마 이렇게 쫙 금 가는 거 안 이뻐. 그거 얘기하는 거지?
자연스럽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떨어지게. 그래야지 폼 나면서 예쁘거든. 앞머리가. 이렇게 해서 이쪽은 이렇게. 어때, 효연? 예쁘지?
컬이 되게 굵다. 그쪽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그지, 그지, 그지?
빵 샀어?
오.
완전,
오!
단정, 단정.
단정하면서 너무 예뻐요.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제일 좋은 옷은 뭘까, 언니? 그럴 때.
단정한 원피스?
좋을 것 같아. 한번 단정한 원피스 입고 올게요.
나 깜놀했어.
그지? 그지, 그지? 완전 마음에 들지, 언니?
나도 이럴 수 있구나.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머, 나 이거 해야 되겠다. 그대로 배우고 할래.
진짜 헤어도 너무 예뻐요.
예쁘지? 헤어도 너무 예뻐, 언니.
이거 어떻게 이거 한 거야? 나 지금 오늘 못할 것 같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슉. 응.
어떡해?
아니, 아니, 이게 너무 쉬운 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C자 컬 있잖아, 효연아.
어, 어.
이모가 맨날 했던 거, 엄청 쉬운 거. 이렇게 했다가 뺄 때만 이렇게 했어.
아, 밖으로 한 바퀴
음,
그리고 손의 온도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만져줘, 앞으로.
돌려가지고.
음,
손의 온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머릿결을 윤기나게도 해, 손이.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음,
그럼 예쁘잖아.
아, 진짜 이거 하나 배워야 되겠다.
훨씬 예쁘지.
머리, 요거 하나가 있는 게 완전히 느낌이 다르거든.
그지, 그지.
응.
그리고 지금 은희 언니 컷 스타일이 여기는 이렇게 넘겨주는 게 또 예쁘고, 이쪽은 내리고.
음.
대기업 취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지?
<laughs>
대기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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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가 아니야.
알바가 아니요. 대기업 가야 될 것 같아.
오, 야. 어, 그러게, 그치? 어.
요것도 이렇게 단정하게 언니.
응.
이렇게 하나 이렇게 딱 언니 그거 잘하잖아. 뭐지? 우리 그거 잘하잖아. 요거 똑딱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거 하나 딱 해주면 이쁘겠네.
음. 어, 나 신의 손 아니야?
젤리뽀 여러분, 우리 이제는 애들 다 키웠잖아요. 이젠 전업주부로만이 아니라 경력이 단절돼서 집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로 당당히 진출 한번 해보세요. 그럴 때 첫 관문인 면접날 어떻게 메이크업을 하고 어떻게 옷을 입어야 될지 뽀따가 이렇게 책임져 줬으니까 이제는 당당하고 멋지게 사회로 날개를 펴고 나가보세요. 우리 젤리뽀 여러분, 뽀따랑 은희 언니가 응원합니다.
은희 언니가 응원합니다.